오랜만에 운 좋게 상한가를 먹었는데요. 최초의 매매 위치는 여기고요. 자, 이 종목은 이 캔들이 정말 중요한 캔들입니다. 매매 마크 내역 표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지 차트에서 여기 최초의 상한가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3일 조정받고, 그 다음에 양봉 또, 그 다음에 음봉에서 추가 매수, 3일 조정 다음에 오늘 급등, 오늘 상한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분할 매도하다가 일부는 상한가 가지고 있고요. 이 분할 매도 위치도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 많거든요. 자, 그 전에 핑거스토리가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상장하자마자 많은 급등을 보여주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한번 받았던 종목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은 핑거스토리 한번쯤 들어보셨을 거고 어떤 섹터인지 아시죠? 그죠? 우선 지금 시장에서 최근에 주목받았던 섹터가 어디인지 알아야 되겠죠. 뭐 화장품, 뭐 중국 reopening, 여행, 웹툰, 영상 컨텐츠, 뭐 게임, 그 다음에 AI, 최근 들어서는 원전, 수소 이렇게까지 좀 넘어가고 있죠. 웹툰, 그 다음에 영상 컨텐츠 이쪽으로 강세였습니다. 12월 초 중순이었고 여기는 1월 초였고요. 다른 웹툰 관련주 미스터블루도 급등 이렇게 나왔었고 12월 중순, 그 다음에 1월 초, 키다리 스튜디오도 12월 초 중순, 1월 초, 대원미디어도 상승, 지금도 대원미디어도 지금 위치가 괜찮네요. 그다음 DNC 미디어 지금 우상향 중에 있고, 이렇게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 중에 하나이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이 핑거스토리는 1월 3일 뉴스, 여기 상한가가 나왔을 때 뉴스를 한번 보면은 일본 애니 시장 호조 및 웹툰 산업 성장 기대감, 여기 웹툰 테마 전체적으로 상승을 했었죠. 지금 일본 쪽 웹툰 시장 이슈가 크죠. 그 다음 쭉 이렇게 좀 내려볼게요. 자, 1월 13일 뉴스인데요. 어제 지난 금요일 뉴스입니다. 이때도 핑거스토리 5%, 키다리 스튜디오 4%, 미스터블루 2%대, 금요일에는 8%까지 올라갔다가 윗꼬리 달리고 밑으로 내려왔네요. 이때도 뉴스가 나왔는데 여기 히스토리를 보니까 2022년 14일 웹툰 IP 일본 흥행 기대감, 이때부터 뉴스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1월 2일에 이때도 향후 웹툰 가파른 성장세 전망 계속해서 기대감을 주고 있어요. 그다음에 히스토리, 그다음에 1월 9일에 웹툰 IP 확장성 등으로 원작 컨텐츠로서 가치 증대 기대감 등의 상승. 이때 주도주들 보면 미스터블루, DNC 미디어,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DNC 미디어, 대원 미디어, 대원C 미디어, 핑거스토리, 카카오 네이버. 지금 12월부터 1월까지 뉴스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기대감, 기대감, 기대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섹터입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기대감이 중요하죠. 계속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서 뭐 고점에서 급등했다가 엄청난 대박 체결을 했다. 그러면 그때 한번 튀었다가 훅 내려갈 것이고, 또는 뭐 실적이 엄청나게 이번에 증대를 했다. 그러면은 주목 한번 받고 개미들 꼬이고 내려가겠죠. 자, 이런 이슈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지속적으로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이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이런 것도 캐치를 하지만 차트에서 또 내가 들어갈 위치를 잘 봐야 되겠죠. 처음 한번 이렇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와야 되겠죠. 이 조정이 보면은 밑에서부터 고점대까지 4등분을 해보면은 4분의 3 지점, 2분의 1 지점, 4분의 1 지점, 4분의 1 지점, 그리고 여기 캔들의 저점대 요렇게 좀 지지를 받아주고 여기 깨는 듯 하더니 아래꼬리 달리고 그 다음에 상한가로 올려버렸죠. 자, 상한가 다음에는 그 윗부분을 지켜주고 상승하는 경우, 그 다음에 윗부분을 지켜내지 못하고 밑으로 다시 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종목 윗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지금 이렇게 3개, 4개 만들어 놓았거든요. 이렇게 갭이 발생하고 이 부분 계속 지켜준 부분, 또 지켜주는 부분, 그 부분이 여기에 이제 중심 부분이 되죠. 우선은 여기는 아래층, 여기 위층이에요. 아래층에서 위층으로 저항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지켜주고 있는 모습. 그 다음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이제 그 다음 그 위층이죠. 1층, 2층, 3층 이렇게 볼게요. 2층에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3일간 조정을 받았는데 저점은 지금 깨지를 않고 있고 고점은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죠. 그죠? 그럼 지금 여기서만 본다면 요렇게 지금 조그만 매물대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 2, 3, 4, 4거래일째 양봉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양봉이 이 전에 있던 이런 캔들들이 이겨냈다. 이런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 캔들이 요것을 이겨냈다. 바로 이 라인, 장대 거래량의 장대 양봉이 나온 이것은 거대한 힘이 들어온 거잖아요. 이 거대한 힘이 들어온 부분을 또 이겨냈다. 이 거대하게 힘이 들어온 부분을 이제 앞으로는 지켜내는 것이 중요하고 위로는 이제 돌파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제 이 거대하게 힘이 들어온 부분을 돌파를 해줬다. 뭐 이럴 때 결과론적으로 상승을 한다면 한 7대 3 정도로 뭐 그대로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20, 30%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결과론적으로 올라간다면 이 캔들을 지켜내주고 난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더 많죠. 이 앞에 있는 모든 음봉 캔들을 이겨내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이 장대 양봉을 이겨내는 비교적 단봉, 여기가 너무 커버리면은 사기가 부담스럽겠죠. 적절하게 요렇게 좀 돌파를 해주는 모습, 여기서 이제 1차 매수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은 바로 올라가지 않고 조정 다음에 올라가는데 바로 이 장대를 이긴 이 캔들을 지켜내줘야 되겠죠. 그 다음날 조정에도 저점을 지켜주고, 그 다음에 십자 도지에서 지켜주고, 그 다음 또 지켜주고 지켜주고 계속 이 밑부분을 적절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1차, 2차 매수 다음에 홀딩하고 온 상승입니다. 홀딩을 하다가 이 라인을 이탈하면은 손절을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은 밑쪽으로 크게 분할 매수를 할 거다. 그러면은 20선을 보면서 1차, 2차 요렇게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 되고요. 짧게 단기로 본다면은 요런 곳에서 샀으면 이 라인을 지켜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을 사도 내가 어떤 시각에 따라서 여기를 손절로 잡을 것인지, 여기를 손절로 잡을 것인지, 분할 매수를 요렇게만 할 것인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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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할 것인지, 그것은 본인 매매 스타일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웹툰주가 동반 상승을 하면서 오늘 갭 상승이 나왔고 1차적으로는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1층, 2층, 3층 사이에 2, 3층 위에 머리를 저는 이쪽으로 보고 있었고, 여기 뭐 꼬리들도 많이 달리고 여기 윗부분과도 가깝고, 그 다음에 이 캔들 고점대 단편적으로 보면은 1층, 2층, 3층, 여기가 이제 4층, 여기서 여기까지 비교적 올라가기가 쉽다. 그죠? 지지와 저항 사이는 이동이 비교적 쉽다. 그렇기 때문에 1차 목표는 여기였고요. 수익 목표는 여기를 돌파한다면 여기까지 가져간다가 2차 목표였는데 중간 여기에서도 좀 팔아줬어요. 지금 여기와 여기 사이는 너무 멀기 때문에 항상 무조건 여기까지 간다 확신을 하면은 항상 그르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간에 또 하나의 저항이 되는 것이 이렇게 윗꼬리가 길 때는 그 꼬리의 중간 정도가 지지 저항 역할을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일지 차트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분봉으로 돌아가서 매매 마크 내역 표시, 첫 번째 매도한 부분이 10,000원 round figure 근방입니다. 바로 바로 이 부분이죠. 그죠? 10,000원 round figure와 여기 고점대 1차적으로 챙기고, 그 다음 여기서 좀 많이 챙겼어요. 여기를 1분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승을 하다가 여기 윗꼬리 계속 달리고 올라가다가 실패하고 올라가다 실패하고 여기서 저항이 꽤 많이 걸렸었거든요. 실시간으로는. 이 부분이 보면은 10,750원 근방이에요. 바로 여기 체크된 부분, 이 부분이죠. 그래서 안전하게 여기서 조금 챙기고, 그 다음 이 부분 슈팅이 나왔을 때 10,500원 근방, 바로 이 부분이죠. 이 전고점 10,550원 여기서 또 챙기고, 나머지 일부 남은 것은 그냥 쑥 많이 내리면은 털고 나오고, 상한가 가서 내일 더 먹으면은 보너스로 thank you 하고 조금 놔둔 거는 운 좋게 또 상한가를 갔고요. 지금 가이드대로 분할 매도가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들어갔습니다. 매도를 어디서 하지 어디서 하지 항상 사는 것만 생각하고 매도를 어디서 하지 어디서 하지 항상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내가 정하는 거예요. 내가 정하기 위해서는 내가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고요. 자, 결과론적으로 상한가를 같이 상한가 갈 것이라고 여기서부터 누가 확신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확신하고 난 다음에 상한가 먹는 경우가 훨씬 적잖아요. 이렇게 조정받았던 캔들들을 돌파, 근데 그 돌파가 장대를 적절하게 돌파를 해준 이 캔들이 정말 중요한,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 밴드에 갇혀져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부터는 이 밴드를 뛰어넘으려는 힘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 캔들을 앞으로 지켜내 줘야 되고요. 이 캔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를 한다면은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여기를 이탈하면은 위험하다는 것도 이제 알게 되겠죠. 이 캔들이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올라갈 것 같아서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요런 데서 하고 난 다음에 여기를 이탈했는데도 멍하니 있다면은 차트를 잘 못 보고 있는 거고요. 어떤 캔들이 중요한지 잘 못 보고 있는 거고요. 자, 실전 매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